반갑습니다. 8월 19일 금요일 손전문가의 123 시간입니다. 손전문가의 123 시간은 하루에 한 번, 두 번째 영상으로 3개의 추천 종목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저는 손세민 전문가라고 하고 바로 첫 번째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세코닉스입니다. 세코닉스는 그 초정밀 카메라 렌즈 전문 제조업체로 스마트폰용 카메라 렌즈를 재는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한테 좀 긍정적인 이슈가 있었죠. 갤럭시 Z 폴드, 플립, 순항이다, 뭐 100만 예판 청신호, 이거와 같이 지금 새로 나올 핸드폰인 이제 flexible 핸드폰인 갤럭시 폴드와 플립이 좀 많이 팔릴 것 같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세코닉스 같이 갤럭시 부품주한테 좀 수혜가 나오지 않을까, 그러한 예상 속에 추천사로 넣어봤고, 수급을 보시더라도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틀 연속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신용비율이 0.38%로 좀 높진 않아요. 근데 너무 낮기 때문에 상승세가 좀 둔화될 수는 있습니다. 강하게 안 나올 수는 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구름대에 갇혀 있잖아요, 지금 세코닉스가. 그러니까 상승 시나리오는 이게 강한 상승세가 아니라 좀 이렇게 박스권에 좀 횡보하고 있다가 조금 조금씩 올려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하고 있고, 상단의 매물 역시 적게 분포되어 있는 만큼 이 9,200원 정도, 상단의 121선 부근인 이 9,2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판단되어서 이렇게 추천 종목 사유로 넣어봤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은 뭐 유명한 게임주죠. 크래프톤은 최근에 이슈가 뭐가 있냐 하면은 K게임에 참가한 게임스컴 2022에 주목해라. 게임스컴은 뭐 세계 3대 게임쇼로 불린다 뭐 이러고 하죠. 근데 여기에 참가한 기업이 크래프톤, 넥슨, 네오위즈, 라인게임즈 등. 그중 크래프톤과 네오위즈는 이제 현장 부스에서도 이용자들을 만날 계획이다. 게임스컴이 다음 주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고, 이 아무래도 크래프톤과 네오위즈는 좀 준비를 많이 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크래프톤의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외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좀 이어지고 있어요. 그쵸? 8월 12일 고점을 찍고 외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크래프톤의 차트를 좀 멀리서 보시면은 121선 하방으로 역배열로 오랜 기간 있던 종목인데 지금 최근에 다시 121선 위로 올려놓는 작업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상승 추세로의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추천 사유로 넣어봤습니다.
하나 아쉬운 점은 현재 구간에서 좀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매물이 좀 많아요. 현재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줘야 되는데 과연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지, 그리고 만약에 강한 상승세가 나와준다면 이 매물대만 뚫으면은 그 위로는 매물이 적게 있기 때문에 더욱 큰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손절가는 오늘의 저가죠. 61선 부근인 한 25만 5천원 부근, 그쵸? 25만 3천원? 넉넉 잡아 한 25만원 부근을 1차 손절가로 잡으시고, 조금 더 여유있게 보시겠다면은 이 구름대 직전 한 24만 5천원 정도 이 부근까지를 한 손절가로 잡으시면은 손절의 폭은 좁고 상승의 폭은 큰 이렇게 긍정적인 종목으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비츠로시스입니다. 비츠로시스는 최근에 그 상장 적정성에서 약간은 실질심사 사유가 추가됐다. 한마디로 상폐 사유가 좀 나왔거든요. 횡령 이슈로 대해서. 그래서 뭐 상폐까지 갈 뻔한 종목을 왜 추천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충분히. 그쵸? 근데 이미 상폐 사유는 해소시켰고 엄청난 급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저점을 많이 형성해주는 모습입니다. 그 가운데 외인 투자자의 매수세 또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차트 이탈 없이 이 매수 수급도 긍정적이고 충분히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 그렇게 판단되어서 추천 종목으로 넣어봤고, 일단은 테마가 좀 긍정적이지 못해요. 뭐 GTX 관련주로 묶여가지고 상승세가 나와줄 수는 있으나 테마가 그렇게 강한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투자 관점으로 매수하시길 권유드리겠고, 이거 말고도 최근에 강원에너지라는 종목이 똑같이 거래 정지가 이어졌다가 기관의 매수세가 나오면서 상승세가 나와준 적이 있습니다. 이 비츠로시스 역시 그걸 기대하면서 매수 한번 해보시고, 손절가는 52주 신저가를 깨물 것 같으면 손절쳐도 상관없으시고, 아니면 오늘의 저가 부분이죠. 오늘의 저가 2320원 이동평균선을 깰 것 같다 싶으면은 손절해도 무방한 종목입니다. 이거 역시 손절의 폭은 짧고 상승의 폭은 좀 크게 열려있는 만큼 좀 중장기적 관점으로 긍정적이지 않냐 생각해서 이렇게 추천 종목 사유로 넣어봤습니다. 이것으로 종목 3개를 모두 마치겠고, 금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